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오늘은 제품 소개라기보다는 안내를 좀 하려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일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제품이에요. 스탠리의 임팩트 드라이버입니다. 에스비아이 이공일 엠투케이라는 모델입니다. 그때 이 스펙이라든지 이런 건 대략적으로 알려드렸는데 십팔 볼트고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. 그리고 준 프로용, 이게 완전 프로용이라고는 보실 수가 없어요. 뭐 기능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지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이천육백 알피엠에 삼천백 알피엠, 타격수가 굉장히 좋은 임팩트 드라이버입니다. STANLEY 백칠십오 주년 기념으로 그때 당시에 이제 원래 한 이십오만 원대 하던 제품이 한 십칠만 원대 막 판매가 된다. 지금, 지금이 기회다. <laughs> 막 그렇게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이번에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런 프로모션, 동일한 거의 프로모션으로 구월 초까지 또 진행을 한다고 해요. 네. 원래 이십오만 원 정도 했던 제품 가격이 한 십칠만 원대? 뭐 이렇게 유통이 돼버리니까 막 인기가 확 해서 대성황에 끝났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감사 이벤트로 올해 한 번 더 진행을 하는 거래요. 백칠십육 주년인가? <laughs> 그럼 내년에도 하겠네? <laughs> 내년에는 안 할 겁니다, 아마도. 그때 저희도 이 제품을 많은 분들이 찾으셔서 막 공급도 많이 해드리고 했었는데, 많이 물으셨던 질문 또 알려드릴 겸, 그리고 부가적으로 제가 또 이제 나눔 채널 아닙니까? <laughs> 구독자분이 한 육만 분 정도로 많이 구독을 하셨더라고요. 좀 감사 이벤트로 해서 제가 이제 이게 비쌀 때는 또 안 되잖아요. <laughs> 저렴할 때 제가 구매를 해서 이제 나눠드리는 한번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외형이나, 예? 이런 스펙, 간단한 스펙 같은 설명은 앞전 영상을 보시면 저의 사 킬로그램 찌기 전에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요쪽에 눌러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것들 이제 제가 적어왔어요. 많이 물으시는 것들 답변을 한번 드릴게요. 첫 번째,
아이고, 황 부장님, 이 제가 이 디월트를 가지고 있는데, 뭐? 배터리가 이게 호환이 될까요? 이거 호환이 돼야 될 텐데.
지금 디월트를 쓰는데 배터리 호환이 되느냐? 안 됩니다. <laughs> 안 돼요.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. 자, 배터리 빼서 자, 끼워 봅니다. 안 돼요. 안 맞아요. 당연히 디월트도 STANLEY 배터리가 안 맞죠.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지 알겠어요. 왜냐면 디월트가 STANLEY 블랙앤데커의 자회사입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같은 회사인데 어? 안 맞겠나? <laughs> 블랙앤데커, STANLEY, 디월트 호환이 안 됩니다. 이거 알아두시는 게 좋고요. 다음 질문. 황 부장님, 제니예요. 십팔 볼트 다른 호환되는 기계는 뭐가 있어요? 네, 확장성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브랜드의 제품을 한 개 가지고 있으면 이 배터리 하나로 다른 제품을 사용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. 스탠리는 현재 척이 달린 해머 드라이버, 원형톱, 직소기, 그라인더, 멀티 커터, 멀티 만능 커터죠. 그 다음에 랜턴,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. 네. 블로워, 이제 바람을 불어내는 송풍기라든지 뭐 cut saw가 없습니다. cut saw가 있었는데 단종이 됐어요. 비인기품인가 봐요. <laughs> 하여튼 요런 이제 주요 군이 없기도 합니다. 그것도 알아두시면 굉장히 좋아요. 다음 질문. 황부장 삼촌, 이거 렌치도 나오나요? 렌치? <laughs> 임팩트 렌치로는 안 나오냐? 정비하시는 분들은 렌치를 많이 쓰시잖아요. 기계를 고치고 이제 복수알이라고 하죠. 핸드 소켓을 꽂아서 쓰시는 분들 많이 물으시더라고요. 의외로. 아, 이거 사서 나중에 렌치하고 연결해서 쓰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. 안 됩니다. 렌치가 아직 안 나오고 있고요. 뭐 오토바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가벼운 라이트한 정비를 하시는 분들은 임팩트에 꽂을 수 있는 비트 형태의 소켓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면은 아답터를 쓰셔야 돼요. 결론은 렌치는 없다. <laughs> 렌치는 없습니다. 그 알아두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작년에 프로모션이 있다는 거를 리뷰를 찍었거든요. <laughs> 찍었는데 그 밑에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, 아, 나 왜 잊어봤지? 뭐 이런 글들이 되게 많아요. 놓쳤다 이거죠. 평소에 STANLEY 준프로용 제품을 구매하시고 싶으셨던 분들은 지금이 제가 볼 땐 굉장히 좋은 기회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나눔 이벤트, 예? 황부장 아직 육만 명 안 됐지만 <laughs> 진행하는 육만 명 이벤트, 아, 참 웃긴다. 육만 명 기념 이벤트로 이 제품 두 개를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신청란은 항상 영상 하단에 표기를 해놓고 있습니다. 그, 아, 그리고 프로모션 나왔을 때 이렇게 구매를 그냥 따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좌표를 남겨 놓을 테니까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